자, 여러분들 오늘 한화시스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시스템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프로그램도 180만 주 넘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전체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외국인들과 기관이 압도적으로 매수하는 게 확인되고 있죠. 참고로 한화시스템은 제가 이전부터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어느 자리냐? 바로 이 자리였습니다. 이 자리에서부터 눌림 구간에서에 대한 접근 유효성에 대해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전에 있었던 영상을 한번 살펴본다면 여기 설명이 들어있죠. 지금 보시면 2주 전이라고 나와 있는 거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때 말씀드렸던 게 고난이도에 대한 미국 F-15 기체에 대한 항전 장비 수주 성공에 따른 미국 시장 공략 본격화, 이게 바로 방산에 대해서 언급을 드린 거잖아요. 그에 따른 수주 랠리가 펼쳐질 수 있고, 지금 이 날짜 윗꼬리가 달려 있지만 윗꼬리 도달한 이후 빠지고 있기 때문에 추가 눌림 구간에서 접근이 유효하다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대규모 수주 랠리 관련해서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전망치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림으로써 주가가 왜 오를 수밖에 없는지 설명을 드렸는데, 이때 내용 확인하신 분들 충분히 매수 기회 나왔습니다. 일주일 정도 안정적인 매수 기회 충분히 주고 나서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시 내용 확인하신 분들은 상당한 수익 구간이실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하나죠. 여기서 추가적으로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지. 지금 올라가는 이유가 뭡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국방비 50% 증대에 대한 얘기를 한 게 있습니다. 이 말은 즉슨 방산산업에 투자를 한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에 따라 한화시스템이 대규모 수주 랠리까지 전망이 된다는 거죠. 제가 이때 설명드린 것처럼 F-15 기체 항전 장비 수주 성공, 이 성공에 따라 추가적인 수주 랠리를 기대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핵심적으로 공략해야 되는 거는 미국의 방산이었고요. 그 내용이 다시 한번 불거지면서 주가가 상승세가 나온 거고, 참고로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추가 상승 랠리까지 기대할 수 있는 이유, 혹시라도 뒤늦게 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는지 더 올라갈 수 있는 건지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 다시 한번 리서치 자료 설명드리면서 왜 접근 유효한지와 함께 추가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호재들 어느 것들이 있는지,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먼저 자세하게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건 꼭 읽어보셔야 됩니다. 진입에 대한 타점도 따로 있단 말이에요. 그런 내용들을 확실하게 알고 가셔야죠. 근데 문제는 이게 좀 영상에서 다 설명드리기 어려운 부분도 있고 시장에 잘 알려지지 않은 내용도 있다 보니까 따로 요청 주신 분들 한해서 이 내용 자체 좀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가 하나 보이실 거예요. 010-2648-4245 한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한화 시스템에 대한 정보 전달 드릴 거고, 정보 같은 경우는 무료로 전달 드릴 겁니다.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F-15 항전 장비 수주 이어 추가적으로 대규모로 기대하는 방산 수주 랠리까지 트럼프 대통령의 국방예산 증액 선언이 앞으로 어떤 영향을 줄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먼저 알고 있어야 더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내용을 놓치지 말고 꼭 읽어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미국 외에도 중동 쪽까지 기대할 모멘텀이 상당히 많습니다. 더구나 그룹 차원의 우주사업 총력전까지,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먼저 자세하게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에 따라 결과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놓치지 말고 꼭 읽어보시라는 거고, 더구나 정보도 좀 무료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아직 요청 못하신 분들은 010-2648-4245 한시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고 한화시스템에 대한 정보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과 한 가지 더 볼 게 있는데 바로 지금 증시에 대한 움직임입니다. 제가 이 당시 고점에서 말씀드린 게 이거 조정 나왔을 때 전혀 걱정하지 말라고 했죠. 대신 여기 저항이 강하기 때문에 여러 번 도전한 다음에 뚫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두 번, 제가 세 번째 굉장히 강조를 드렸죠. 이 세 번 돌파한 이후로 역시나 돌파 나오면서 추가 급등이 나왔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 자리도 그렇고 이 자리도 그렇고 전혀 이탈할까 걱정 없다면서 말씀드린 게 뭡니까? 이 구간을 기점으로 시장 자체가 이제 선별적 장세에 들어갔다는 거였죠. 박스권 매물 소화 구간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선별적 장세의 특징이 가는 놈만 가요. 안 가는 놈은 안 갑니다. 근데 지금 이 고점 뚫었을 때 뭘로 뚫었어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로 뚫은 거잖아요. 그 외의 종목들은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았거든요. 그 때문에 지수가 급등하는 것 대비 소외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이건 다 시장의 선별적 장세라서 그래요. 최근 불장이라고 들어왔던 분들 모두 갑자기 투자에 대한 난이도가 확 올라갔다고 느껴지실 거거든요. 근데 그게 전부 다 내가 어떤 종목을 골랐냐, 어떤 섹터를 선별했냐에 따라 이 체감 난이도가 극과 극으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종목 고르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여러분들 종목 선별하는 게 어렵죠. 그래가지고 저희가 좀 따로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저희 채널에서 매일 아침 6시마다 여러분들에게 당일 관심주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오전 6시라고 적혀있는 거 확인되고 계시죠? 지금 나갔던 것 중에 하나 가져온 건데 12월 1일 월요일입니다. 자, 그날 아침 6시에 동양고속을 말씀드렸어요. 이제 매수가 13,000원 이하, 매도가 20,500원 이상을 본다. 자, 이제 정부 재개발 추진에 따라 강남 복합개발 추진, 그리고 이런 모멘텀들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대장주가 천일고속인데 천일고속은 거래량이 너무 적어가지고 잡을 수가 없고, 그 대신 동양고속에 대한 눌림이 유효하다. 참고로 목표가는 그냥 참고치로만 보는 거지 그 이상도 전망이 가능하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 6시마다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어요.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본다면, 자, 이게 동양고속의 차트입니다. 이제 말씀드린 날이 바로 이날이죠. 이날이 12월 1일 월요일이고요. 자, 아침에 시초가 13,810원, 근데 저가가 12,540원까지 조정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매수 기회가 충분히 나왔죠. 그래서 매수가 됐고 그 다음 날에 바로 상한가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오늘도 보니까 상한가에 또 들어갔네요. 자, 이처럼 지금 시장이 가는 놈만 가는 장입니다. 변동성이 큰 장이기 때문에 이 선별적 장세에서는 어떤 종목을 골라는지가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단순히 주가가 올랐다가 빠졌다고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을 왜 들어가야 하는지 그 모멘텀에 대해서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도 상한가에 들어간 만큼 내일 또 추가 흐름 기대할 수 있겠죠. 이게 선별적 장세의 특징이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저희 채널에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주 전달 드리고 있는데 좀 관심이 있다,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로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010-2648-4245 신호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그 문자 확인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받아보실 수 있게 전달해드릴 거고요. 자, 매일 아침 6시에 전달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무료로 전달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눈으로 보고 판단을 해보세요. 왜 이 종목에 들어가야 되는지 그 이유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자, 매일 아침 6시입니다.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말씀드리고 있는 만큼 꼭 확인 한번 해보세요. 더구나 신청하신 분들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 010-2648-4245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삼성에서 다음 먹거리로 좀 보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삼성은 대규모 M&A만을 추진을 해왔었어요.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고, 특히 그 오디오 부분도 하나 있었고, 이번에 플렉트까지 인수를 했었죠. 이제 젤스까지도 확보하면서 지금 삼성전자는 앞으로 성장 산업에 대한 그 기틀을 계속해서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빠져있는 게 뭐냐면은 가장 중요한 AI 분야예요. 이게 특히 지금 하드웨어는 뭐 만들었다 치더라도 소프트웨어 쪽으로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가 이걸 준비하기 위해서 확보한 자금이 얼마나 있냐면요. 현재 현금성 자산만 100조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순현금만 본다 하더라도 86조죠. 엄청난 자금을 확보한 상태고, 삼성전자가 그동안 공격적인 M&A를 안 했었던 만큼 이번에 본격적으로 M&A를 추진하면서 특히나 AI, 자, 이번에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도 반도체 납품을 허가를 받으면서 그에 따른 추가적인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내용에 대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투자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종목이 있다면 그 종목은 엄청난 수혜를 볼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직수혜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 기대감을 갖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좀 나는 장기적으로 종목을 좀 바라보고 싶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단타 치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 이 내용을 꼭 잘 보셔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굉장히 큰 상승세를 보였고 얘네들은 해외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이죠. 지금 확인된 종목 하나가 이 AI 대규모 투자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핵심 수혜주로 떠오를 거고 특히 100조에 대한 대규모 자금 지원, 그에 따른 엄청난 성장세와 함께 AI라는 강한 테마가 붙으면서 안정적으로 그 성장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최근 보시면 조선도 그렇고 뭐 원전도 그렇고 상승세가 단숨에 치고 나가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올라가잖아요. 꾸준한 상승 흐름.
지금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내용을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삼성 인공지능 대규모 투자 그리고 소프트웨어 관련해가지고도 좀 기대할 수 있는 단기적으로 빠르게 결과를 좀 볼 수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내용 전달 드리려고 하니까 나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010-2648-4245 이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빠르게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시장부터 시작해가지고 AI 관련해서 굉장히 기대할 포인트들이 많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모든 종목들이 다 반등한 게 아니죠. 그 사이에서 숨어있는 진또배기 종목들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더 이상 손실 보지 말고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성공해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좀 종목 알고 싶다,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아래 번호 010-2648-4245 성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